어, 우리 친구들 안녕. 체육 선생님이에요. 어, 오늘 우리 근력 및 이제 근지구력 측정해서 먼저 우리 윗몸 말아 올리기, 우리 모두 식스팩. 어, 내 식스팩 어디 갔을까? <laughs> 모두 식스팩 하나는 갖고 싶죠? 그래서 이번 시간 영상 수업 잘 듣고 어, 우리 열심히 노력하면 아마 충분히 어, 식스팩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먼저 우리 윗몸 말아 올리기 할 때, 어, 삼 초에 한 번씩 우리 해야 돼요. 그래서 삼 초에 한 번씩 하기 때문에, 어, 일 분에 몇 개 정도 할까요? 일 분에 이십 개. 그쵸? 일 분에 이십 개. 맞나? 삼, 이, 육. 그치, 일 분에 이십 개. 일 분에 이십 개 돼요. 이 분이면 사십 개, 삼 분이면 육십 개, 사 분이면 팔십 개, 오 분이면 백 개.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어, 음원에 맞춰서 쭉 시작할 텐데 어떻게 하는지 잘 보고 우리 친구들 집에서 따라 했으면 좋겠어요. 먼저 우리 이런 바닥에서, 평평한 바닥에서 실시하면 돼요. 평평한 바닥에서 자기 무릎 각도가 한 구십 도 정도, 너무 이렇게 숙여도 안 되고 너무 이렇게 펴도 안 돼요. 그래서 한 구십 도가 제일 중요해요. 구십 도 정도 각도로 해서 한 상태로, 그 다음 뒤로 편하게 누워요. 편하게 누웠죠. 누운 상태에서 이제 손을, 손을 이제 자기 허벅지 이렇게 갖다 대는 거예요. 갖다 댄 상태에서 이제 삐 울리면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이때 요 무릎 끝에 자기 무릎이 끝나는 지점까지만 왔다가 다시 내려가면 돼요. 만약에 난 더 운동 강도를 더 세고 싶은 친구는 이렇게 쭉 타고 내려갔다가 쭉 타고 다시 와도 상관없지만, 우리 일단은 우리는 여기 무릎까지만 갔다가 내려오는 걸로 할게요. 알겠죠? 자, 이때 우리 손은, 손은 항상 허벅지를 타고 무릎을 타고 위로 올라가서 그 다음 다시 내려와야 돼요. 알겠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옆으로 가면 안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한번 삐 울려서 하고 나서 머리가 바닥에 닿아야 돼요. 머리가. 머리가 바닥에 한번 닿아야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허리 반동, 허리 반동, 이렇게 허리, 허리 반동 주는 거 하면 안 돼요. 무슨 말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해갖고 우리 개수를 측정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럼 우리 선생님이 한번 시범 영상 한번 보실까요? 윗몸 말아 올리기 준비, 셋, 둘, 하나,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우와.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
오십일,
오십일,
오십이,
오십이,
오십삼,
오십삼.
오십사,
아.
오십오.
자, 셋, 어, 오십삼 개. 어, 우리 윗몸 말아 올리기는 B 음원이 울렸죠. B 음원이 울린 상태에서 한 번은, 한 번은, 어, 울려서 도달 못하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개수는 안 들어가요. 알겠죠? 그래서 두 번째 B 소리 나기 전에 이제 끝나면 이제 실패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발이 고정이 안 돼 있어서 오로지 복근의 힘으로, 복직근의 힘으로만 올라올 수 있어서, 어, 효과적으로 측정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어, 이 영상 보고 한번 쌤 음원 같이 올려놓은 거 있어요. 쌤 음원 올려놓은 거 보고 꼭 확인해서 같이 시, 어, 수행해봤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우리 다음 시간에도 우리, 우리 윗몸말아올리기 쌍방향 수업 진행됩니다. 알겠죠? 우와, 근데 와, 진짜 복근 땡기는 게 와, 예사롭지가 않아, 예사롭지가 않아. 우리 복근 운동 한번 했으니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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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장난 아니야. 하, 맞아. 팁을 알려줘요, 팁. 아, 우리 친구들 팁 하나. 와, 먼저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긴장하지 말고, 어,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세요. 일단 삼 초가 생각보다 길어요. 삼 초가 생각보다 기니까 삐 소리 울리고 나면 올라갔다가 여유롭게 내려오고, 또 삐 소리 하면 연락, 여유롭게 올라갔다 내려오고, 그 다음에 발이 고정이 안 돼 있으니까 어, 이게, 어, 한 선생님은 삼십오 개? 딱 넘어가니까 이제 사십 개째 되니까 그때부터 고비가 오더라고요. 사십 개. 고비가 오니까 이제 뭔가 하나 이렇게 들어줬으면 하는 게 있는데, 오늘이 오, 어, 복근도 땡기지만 여기 목, 목 여기 승모, 목도 많이 땡겼어요. 그래서 이쪽도 같이 <laughs> 많이 발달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끝까지 타고 넘어가서 최대한 여기 무릎까지만 딱 찍고 내려올 수 있게. 알겠죠? 이거 봐. 지금도 선생님이 힘이 없으니까 얘, 얘가 다리가 자꾸 들리려고 그래. 여기 없으니까. 이 복근의 힘으로만 하니까. 그럴 때 발을 좀 더 뒤로. 발을 좀 더, 어, 뒤로. 아. 발을 조금 더 뒤로 숙이니까, 어, 발 들어 올리는 게 좀 덜하네요. 아까 선생님 너무, 너무 숙여졌나 보다. 구십 도 이 각도를 선생님이 감이 잘 안 와서 이 구십 도 각도만 좀 잘 지켜주면서, 어, 됐다. 아, 요렇게 선생님도 아, 알아가네요. 발의 각도를 조금만 더, 어, 구십 도보다 좀 더 뭐 구십오 도 정도 발 각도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꾸준히 <laughs> 해줘야지만 느는 것밖에 없, 없을 것 같아요. 선생님도 아마, 어, 오늘 처음 지금 찍었, 찍었으니까 우리 계속 우리 친구들하고 수업하면서 계속 한번 변화된 모습을 한번 같이 우리 지켜봐 줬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명심해요. 허벅지부터 무릎 타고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머리가 땅에 닿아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삐 소리가 두 번째 울릴 때 수행 못하면 바로 끝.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와.
와, 나는 이렇게 목이, 목도 아프냐, 여기가. 와, 어깨도 엄청 땡 뭉쳤네, 지금. 아, 목도 생각보다 목 운동도 많이 해야 되겠어요. 아, 아.